피부 결 표현이 하늘과 땅 차이가 나거든요. 실이 화장이 잘 먹고 뜨는 부분 각질이 다 정리됩니다. 연예인들의 그 광나는 피부 표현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걸까요? 피부 화장 들뜸, 각질 부각 정말 확 줄었어요. 피부 속부터 수분감이 채워져서 화장이 잘 먹을 수 있으니까요. 청담샵에서도 그렇게 고급진 피부 표현을 하는 방법이기도 해요. 피부 화장해도 절대 뜨지 않아요. 정말 한번 믿어주세요.
안녕하세요, 페어리즈입니다. 오늘은 요즘 같은 환절기에 피부 쩍쩍 갈라지고 피부 각질이 다 떠서 피부 화장이 엉망일 때 어떻게 하면 피부 화장이 잘 먹을 수 있는지 기초부터 시작해서 베이스 메이크업, 화장 마무리까지 화장 절대로 안 뜨는 비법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 방법으로 해주시면 절대로 피부 화장 안 뜨게 해드릴 정말 자신이 있는 비법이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방법은 각질 관리, 각질 정돈을 정말 열심히 해주셔야 돼요. 각질 관리를 집에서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이 필링제랑 효소 클렌저로 관리를 해주는 거예요. 시드블의 녹차 필링은 정말 유명한 제품인데 저도 이 제품을 몇 년째 사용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다른 제품 많이 써봤는데 가장 순하고 자극 없이 각질 관리를 해줘서 부담스럽지가 않더라고요. 제 피부가 붉은기가 많고 한 예민하는 피부라서 정말 자극이 가는 제품 쓰면은 바로 피부가 빨개지는데 이 제품은 녹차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진정 효과도 있고 사용하고 나면 피부가 깐달걀처럼 맨들맨들해져요. 각질이랑 노폐물 정리된 느낌은 확실히 받을 수 있어요. 필링제는 자주 하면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사용하고 있고요. 아침 말고 전날 밤에 사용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클렌징 폼으로 세안 다 하신 후에 얼굴에 물기를 제거하고 나서 필링제를 짜서 피부에 롤링해주시면 되는데요. 각질 같은 게 막 만져지고 피부에서 뭐가 이렇게 나와요. 그게 각질이랑 노폐물인데요. 충분히 롤링해주시고 나서 미온수로 세안해주시면 끝이에요. 확실히 화장이 잘 먹고 뜨는 부분 각질이 다 정리됩니다. 다음으로 저는 이 효소 클렌저도 되게 오랫동안 사용을 했는데요. 필링제가 피부에 자극이 갈까봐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데일리로 매일매일 각질을 관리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 효소 클렌저를 사용해주시면 되는데요. 사용하시는 방법은 이 효소 파우더 소량을 거품기에 넣고 파우더랑 물이 섞이면서 거품이 만들어져요. 그 거품을 피부에 롤링해주시면 되는 건데요. 딥 클렌징을 해주는 용도보다는 whitehead, 블랙헤드, 그리고 노폐물 각질 정리를 해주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어요. 피부 안색이 밝아져 있고 피부톤이 확 환해져 보여요. 다음으로 스킨케어 기초부터 정말 확 단단하게 잡아놔야지 피부 화장해도 절대 뜨지 않아요. 베이스 메이크업 해주시기 전에 꼭 피부 근본, 토대부터 잘 잡아놓으셔야 돼요. 피부에 수분이 많이 부족하신 분들은 스킨을 여러 번 바르고 두드리시는 걸 추천드려요. 맨 피부에 아무리 촉촉한 수분크림 듬뿍 발라줘도 피부 겉에서 맴돌기만 할 뿐 이 피부 속 안의 수분은 이 스킨의 수분감으로 피부 속부터 수분을 채워서 속 안까지 흡수시킨 거랑은 피부가 완전 달라요. 그래서 세안하시고 피부에 냅다 크림 바르지 마시고 건물 하나하나 토대를 잘 잡아놓는다고 생각하셔서 스킨을 여러 번 레이어링 해주고 두드려줘서 속 안의 피부까지 수분감을 채워놓자고요. 그 다음으로는 앰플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앰플을 사용하면 속건조가 정말 확 잡혀요. 특히 피부 진정 성분이 함유된 앰플을 사용해서 피부결을 잠잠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건성이신 분들은 저녁에 꾸덕한 앰플을 사용하셔도 좋아요. 그런데 주의하실 점은 화장 전 아침에는 유분감이 많은 앰플을 사용하시면 정말 지렁이 때 나오듯이 화장이 다 밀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침에는 유분보다는 수분감이 많은 앰플을 사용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화장이 그 유분에 엉켜붙지 않고 피부 속부터 수분감이 채워져서 화장이 잘 먹을 수 있으니까요. 화장 잘 먹는 스킨케어는 수분감 위주로 해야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피부가 너무 건조하고 각질이 너무 들떠요 하시는 분들은 주무시기 전에 이런 마스크팩들 꼭 사용해주세요. 저는 마스크팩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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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는데요. 마스크팩 한 장으로 피부 상태가 정말 달라져요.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단계로 스킨이랑 앰플까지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마스크팩 붙여주셔서 수분감이랑 진정 보습까지 다 잡아주세요. 저는 주에 네 번 정도는 마스크팩을 꼭 해주고 있거든요. 정말 귀찮으셔도 마스크팩 주무시기 전에 꼭 해보세요. 피부 결이 달라져요. 또 정말 중요한 포인트 한 가지는 화장 전에 수분 패드를 붙여서 피부 열감을 내려주는 거예요. 우리 화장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하고 드라이기로 머리까지 말리면은 피부 열이 정말 확 올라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피부 모공이 열에 얼마나 약한지 아시죠? 피부에 열이 많은 상태이면 지금 모공이 다 늘어져 있는 상태예요. 절대로 화장이 잘 먹을 수가 없죠. 그래서 수분 가득한 패드로 피부 열을 꼭 낮춰놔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화장을 모공이 조여진 상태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피부 화장 들뜸이 확 낮아져요. 저도 머리 말릴 때 꼭 패드를 붙여주는 습관을 들였는데요. 이렇게 화장 전에 꼭 패드를 사용해주고 나서 피부 화장 들뜸, 각질, 부각 정말 확 줄었어요. 여러분, 연예인들의 그 광나는 피부 표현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걸까요? 하시는 분들은 메이크업 베이스 한번 사용해보세요. 보통은 메이크업 베이스 안 하시고 선크림 바르시고 바로 쿠션이나 파운데이션 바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정말 이 메이크업 베이스의 차이가 엄청나요. 어느 정도냐면 같은 쿠션을 사용해도 어떤 메이크업 베이스를 사용했느냐에 따라서 피부 결 표현이 하늘과 땅 차이가 나거든요. 보송한 메이크업 베이스를 사용해주시면 피부 표현이 매끈하게 되고 광이 나는 메이크업 베이스를 사용하시면 정말 피부 표현이 광이 나게 표현이 돼요. 이렇게 전에 어떤 메이크업 베이스를 바르냐의 차이도 엄청 다르니까요. 들뜸이 고민이다, 피부 결 표현 어떻게 예쁘게 해야지?
하시는 분들은 메이크업 베이스를 필수로 사용해주세요. 피부 화장 하기 전에 촉촉한 메이크업 베이스만 발라줘도 피부 화장 정말 달라지실 거예요. 제가 장담할게요. 또 다음으로는 얇고 자기 피부인 듯이 베이스 표현을 하는 게 그게 요즘 메이크업 트렌드이기도 하고 피부 화장이 두꺼우면 밀리고 더럽게 무너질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기억해 주셔야 될 게 얇게 발리는 쿠션을 소량으로만 사용해주셔서 피부 표현을 해주세요. 이렇게 쿠션에 묻은 양을 손등에 덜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쿠션 뚜껑에 덜어내주셔도 돼요. 이게 내용물 양 자체를 덜어내려는 목적도 있지만 퍼프에 막 묻어져 있는 내용물을 고르게 펴서 피부에 알맞게 발라주려는 목적도 있어요. 커버는 우리가 컨실러에게 맡기고 이렇게 얇은 쿠션으로 겹겹이 레이어링해서 피부 표현을 해주자고요. 이렇게 얇게 레이어링을 하는 게 청담샵에서도 그렇게 고급진 피부 표현을 하는 방법이기도 해요. 마지막 피부 표현 마무리로 파우더를 이런 작은 브러쉬에 묻혀서 광을 죽이고 싶은 부분에만 사용해주세요. 혹시 파우더를 퍼프에 묻혀가지고 피부에 막 바르지 않으세요? 그러면 피부 화장이 들뜨고 엉겨붙고 건조해질 확률이 진짜 현저히 높아져요. 이런 작은 브러쉬로 파우더 처리를 해줘도 충분히 깔끔하고 더 얇게 컨트롤하기도 쉽고 자기가 원하는 부분에만 사용하기가 쉬우니까 피부가 건조한 게 느껴지고 피부 화장이 너무 떠요 하시는 분들은 광을 꼭 없애줘야 하는 데만 파우더 처리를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훨씬 들뜸도 적고 피부 건조함도 덜 하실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화장 안 뜨도록 기초부터 마무리까지 속수분 꽉꽉 채워서 완벽하게 피부 표현하는 법 소개해드렸는데요. 조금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는 거 알아요. 하지만 정말 확실하게 효과를 보는 방법이니 꼭 오늘 방법 따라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한번 믿어주세요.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세요.